네, 안녕하세요. 하이랜더입니다. 네, 오늘은 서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서지 리뷰는 아니고요. 우리가 이제 서지에서 가장 좋아하는 tool이 있죠. 개인적으로 제가 레더맨에서 가장 좋아하는 기능인데요. 이 교체 기능이 톱날 교체가 가능하죠. 예. 다 아시겠지만 이 부분을 보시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지그쏘날하고 똑같아요. 그 꽂는 부분이. 근데 이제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다면 여기에 구멍이 없죠. 네. 구멍이 없기 때문에 고정을 했을 때 여기 보시면 이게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 구멍을 여기에 구멍이 있어야 이 부분을 이걸 닫았을 때 고정이 잘 되더라고요. 네. 나작업 반장님께서도 한번 그 구멍을 내서 쓰시는 장면을 보여주셨는데요. 그래서 그냥 이 상태로 써도 자를 수는 있는데, 근데 이 톱날 같은 경우에는 이 레더맨에서 이제 정품으로 나오는 톱날보다 여기가 더 얇아요. 그래서 유격이 좀 있습니다. 그 이유 때문에 그런지 조금 불안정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미리 제가 마킹을 해놨습니다. 구멍을 내서 한번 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릴링으로 구멍을 낸 걸 가져왔고요. 그냥 바로 사용하면 여기가 이제 날카롭기 때문에 정리를 해줄게요. 네, 까칠까칠한 거 어느 정도 제거해주고요. 한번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네, 원래 얇아서 좀 유격은 있는데 튼튼하게 고정이 된 것 같아요.
한번 나무를 잘라볼까요? 네, 나무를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짧은 톱으로 먼저 해볼까요? 네, 나무의 두께는, 나무 두께가 한 25mm 정도 됩니다. 사각형 나무고요. 그렇게 아유, 화면이 흔들리네. 죄송합니다. 그렇게 단단한 나무는 아닌데, 네, 확실히 레더맨에서 준 이 동봉돼 있는 톱이 좋긴 한데 유격도 없어요. 이 톱날이 짱짱하긴 한데 이게 왕복이 짧기 때문에 확실히 많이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조금 힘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보슈에서 나온 건데요. 스피드 우드, 그러니까 나무를 빨리 자르는 용도, 네, 이걸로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확실히 이게 이제 밑에 고정하는 데가 규격이 안 맞긴 한데 길어서 왕복하면서 절단하는 게 훨씬 빠릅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서지를 가지고 다닐 때 이 톱날을 항상 그 같은 파우치에 껴가지고 다녀요. 그래서 좀 길어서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저는 톱을 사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 톱날보다는 이렇게 긴 보쉬 톱날 아니면 이제 다른 회사에서도 이런 톱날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알아보셔가지고 하나 정도는 가지고 계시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너무 길다 하시면 이거보다 조금 짧은 거 있으니까 그것도 괜찮고요. 근데 이 정도 길이는 돼야 어느 정도 쓸만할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이 길이가 15cm 정도 돼요. 이 녀석은 9cm 정도 되고요. 그래서 오늘은 레더맨 서지에 적용할 수 있는 직쏘 톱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